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온 세계 수많은 사람들 피부색도 다르지만 크고 넓은 주님의 사랑은 모두에게 필요해요. 온 세상 향한 어린이 모여라. 복을 전하는 미션 키즈야. 언어가 달라도 모습은 달라.
사랑으로 우리 하나 되죠. 세계를 품는 어린이 모여라. 예수님 전하는 미션 키즈야. 보내신 곳으로 그 사랑 전해요. 우리는 미션 키즈야. 온 세계 수많은 사람들 피부색도 다르지만 크고 넓은 주님의 사랑은 모두에게 필요해요. 온 세상 향한 어린이 모여라. 복을 전하는 미션 키즈야. 언어가 달라도 모습은 달라도 사랑으로 우리 하나 되죠. 세계를 품는 어린이 모여라. 예수님 전하는 미션 키즈야. 보내신 곳으로 그 사랑 전해요. 우리는 미션 키즈야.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하나님은요, 우리 친구들을 만드시고 이 세상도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요. 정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감사하는 한 주간을 살았나요? 네. 어, 이제 날씨도 쌀, 조금 있으면 쌀쌀해질 것 같아요. 어, 벌써 아침 저녁으로 추워지기도 하고 긴팔도 이제 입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 모든 날씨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요. 우리 여기에 적응해서 잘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하나님도 잘 섬기는 친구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기도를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늘 하나님을 생각하며 내 주위에 있는 친구들도 도와주고 협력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도 정성껏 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벨과 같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을 하나님 말씀 제목은 협력으로, 협력의 성품으로 공동체를 세워요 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 따라 해보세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
지금 친구들이 가지고 논 장난감을 모두 제자리에 정리하고 있어요. 어? 그런데 두 친구가 자동차 하나를 가지고 서로 자기가 정리하겠다고 싸우고 있네요. 내가 가져다 놓을 거야. 아니야, 내가 가져다 놓을 거야. 정리하는 건 좋은데 서로 자기가 하겠다고 싸우면 정리가 제대로 될까요? 서로 싸울 것이 아니라 정리할 것이 더 없는지 살펴보면서 협력해야 되겠죠. 오늘 성경 말씀에도 이렇게 한 마음이 되지 못하고 다투는 일이 있었대요. 무슨 일인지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선생님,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잘 지고 있, 지내고 있나요? 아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서로 다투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니. 바울 선생님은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인 고린도 교회가 믿음 안에서 잘 서가기를 바랬어요. 그런데 그 안에서 끼리끼리 모이고 다툼이 일어났어요. 나는 바울 선생님 편이야. 바울 선생님은 우리를 위해 교회를 세워주셨어. 흠, 나는 아볼로 선생님 편이야. 얼마나 말씀이 좋은지 몰라. 나는 베드로 선생님 편이야. 나는 예수님만 믿고 따를 거야. 선생님들은 필요 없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선생님을 따르겠다고 말하면서 다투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서로 다투지 말고 서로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하나를 이루세요. 나 바울이나 아볼로, 베드로는 모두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구세주 예수인 예수님만 따르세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위해, 위해 팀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힘을 모, 모은다는 뜻이에요. 협력의 반대는요. 협력의 반대는 분쟁이나 다툼이에요. 서로 다투는 거예요. 그래서 사명을 잘 감당하는 편이 돼야 된다고 했어요. 한 마음 한 뜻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 마음이 되어라고 하는 거예요. 왜 서로 마음이 나누어져 다툴까요? 서로 옳다고 주장하고 다른 사람을 오래 참아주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서로 받아주지 못하고 미워하기 때문이에요. 나를 오래 참으시고 받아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우리는 한 마음을 이룰 수 있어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소중히 지켜요. 토닥토닥 서로 마음을 모아요. 영차 영차 힘을 합해요. 보라, 성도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하나님은 우리가 한 마음으로 공동체를 세우기를 원하세요. 오직 예수님만 따르고 복음 전파를 위해 서로 협력해요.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우리가 같은 뜻, 같은 마음으로 하나 되기 위해서는 함께 예배드리며 말씀을 들어야 해요. 매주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매주 들려주는 말씀에 아멘 하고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어요.
우리는 생각도 좋아하는 것도 다 달라요. 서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고 함께 하고 싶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나를 오래 참으심으로 받아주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한 마음으로 이루어요. 어, 우리 유아 유치부를 위해 함께 협력할 일을 찾아볼까요? 음, 예배 드리기 위해서는요, 찬양하는 선생님, 그리고 기도하는 선생님, 그리고 설교 전하시는 전도사님, 그리고 헌금 순서를 맡은 친구도 있어야 해요. 또 예배 자리를 정리하고 청소도 해야 해요. 함께 할 일이 많이 있네요. 우리 친구들 함께 할 수 있겠나요? 함께 협력할 수 있나요? 그럼 큰 소리로 우리 한번 따라 해볼까요? 협력의 성품으로 공동체를 세워요. 네, 예수님 중심으로 한 마음 뜻으로 우리, 어, 협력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전도사님요, 한번, 음, 눈 감고 다 같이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닮아 예수님을 중심으로 협력하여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피로 세워진 교회를 한 마음으로 든든히 세워가게 해주세요. 우리 안에 협력의 성품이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이제 날씨가 시원할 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예배 잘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 거요. 이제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는 우리 친구 되기, 조심해서 건강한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기도문송하고 모든 순서를, 음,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